앞날을 결정짓고자 하면 옛것을 공부하라. 과거의 경험과 지식을 통해 우리가 미래를 결정할 때 도움이 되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미래를 대비하고 향해 나아갈 때 과거의 사례와 경험을 배우고 공부해야 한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과거는 우리가 얻은 지식과 교훈의 보고이며 그것을 이해하고 습득함으로써 미래에 대비할 수 있습니다. 과거의 경험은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제공합니다. 우리는 과거의 성공과 실패, 좋은 선택과 실수를 조망하고 분석함으로써 미래에 대한 통찰력을 얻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비슷한 상황에 직면했을 때 과거의 사례를 바탕으로 올바른 결정을 내릴 수 있으며 반복적인 실수를 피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현재와 미래를 더욱 풍요롭게 만들 수 있습니다. 흠없는 조약돌보다는 흠 있는 금강석이 더 나으니라. 조약돌은 완벽한 모습을 가지고 있지만 금강석은 작은 흠이 있을 수 있습니다. 금강석은 흠에도 불구하고 더 귀중하며 가치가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완벽하지 않을 수 있지만 그 안에는 가치와 잠재력이 숨어 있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우리의 약점과 흠에 집중하기보다 덕과 강점에 주목하고 발전시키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외모나 완벽한 외부적인 요소보다는 내면적인 가치와 덕을 중요시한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외모나 완벽한 외부적인 요소는 일시적이고 허무한 가치일 수 있지만 내면적인 가치와 덕은 지속적이고 근본적인 가치를 지니고 있다는 것을 암시합니다. 사람의 가치와 덕을 강조하여 완벽하지 않은 모습에서도 가치를 발견하고 인정하는 자세를 취해야 한다는 것을 말합니다. 산을 움직이려 하는 이는 작은 돌을 드러내는 일로 시작하느니라. 큰 목표를 달성하려는 사람에게 작은 단계부터 시작하라는 조언을 제공합니다. 산을 움직인다는 것은 어려운 일을 성취하거나 변화를 이끌어내는 것을 의미합니다. 작은 돌을 드러내는 것은 매우 작고 사소한 일에 해당합니다. 작은 돌을 하나씩 제거함으로써 우리는 천천히 큰 산을 움직일 수 있게 됩니다. 이는 꾸준하고 차분한 노력을 통해 성공을 이룰 수 있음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려운 일을 달성하려면 작은 성취부터 시작하고 이를 기반으로 점진적으로 발전해야 합니다. 큰 변화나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는 작은 시작과 꾸준한 노력이 필요하다는 것을 상기시키는 말입니다. 늘 행복하고 지혜로운 사람이 되려면 자주 변해야 한다. 우리가 더 나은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자주 변화해야 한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변화는 우리가 새로운 아이디어를 받아들이고 기존의 생각과 행동을 조정하며 성장하는 과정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변화하지 않으면 우리의 지식과 행동은 고정되며 새로운 시각과 경험을 획득하기 어렵게 될 것입니다. 행복과 지혜는 성장과 변화와 깊게 연관되어 있습니다. 변화를 통해 우리는 자기 인식을 확장하고 새로운 가능성을 탐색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지식과 인식을 넓힘으로써 우리는 더욱 풍요로운 삶을 살고 자신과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를 더욱 풍요롭게 만들 수 있습니다. 앞날을 결정짓고자 하면 옛것을 공부하라. 과거의 경험과 지식을 통해 우리가 미래를 결정할 때 도움이 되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미래를 대비하고 향해 나아갈 때 과거의 사례와 경험을 배우고 공부해야 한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과거는 우리가 얻은 지식과 교훈의 보고이며 그것을 이해하고 습득함으로써 미래에 대비할 수 있습니다. 과거의 경험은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제공합니다. 우리는 과거의 성공과 실패, 좋은 선택과 실수를 조망하고 분석함으로써 미래에 대한 통찰력을 얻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비슷한 상황에 직면했을 때 과거의 사례를 바탕으로 올바른 결정을 내릴 수 있으며 반복적인 실수를 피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현재와 미래를 더욱 풍요롭게 만들 수 있습니다. 흠없는 조약돌보다는 흠 있는 금강석이 더 나으니라. 조약돌은 완벽한 모습을 가지고 있지만 금강석은 작은 흠이 있을 수 있습니다. 금강석은 흠에도 불구하고 더 귀중하며 가치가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완벽하지 않을 수 있지만 그 안에는 가치와 잠재력이 숨어 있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우리의 약점과 흠에 집중하기보다 덕과 강점에 주목하고 발전시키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외모나 완벽한 외부적인 요소보다는 내면적인 가치와 덕을 중요시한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외모나 완벽한 외부적인 요소는 일시적이고 허무한 가치일 수 있지만 내면적인 가치와 덕은 지속적이고 근본적인 가치를 지니고 있다는 것을 암시합니다. 사람의 가치와 덕을 강조하여 완벽하지 않은 모습에서도 가치를 발견하고 인정하는 자세를 취해야 한다는 것을 말합니다. 산을 움직이려 하는 이는 작은 돌을 드러내는 일로 시작하느니라. 큰 목표를 달성하려는 사람에게 작은 단계부터 시작하라는 조언을 제공합니다. 산을 움직인다는 것은 어려운 일을 성취하거나 변화를 이끌어내는 것을 의미합니다. 작은 돌을 드러내는 것은 매우 작고 사소한 일에 해당합니다. 작은 돌을 하나씩 제거함으로써 우리는 천천히 큰 산을 움직일 수 있게 됩니다. 이는 꾸준하고 차분한 노력을 통해 성공을 이룰 수 있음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려운 일을 달성하려면 작은 성취부터 시작하고 이를 기반으로 점진적으로 발전해야 합니다. 큰 변화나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는 작은 시작과 꾸준한 노력이 필요하다는 것을 상기시키는 말입니다. 늘 행복하고 지혜로운 사람이 되려면 자주 변해야 한다. 우리가 더 나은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자주 변화해야 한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변화는 우리가 새로운 아이디어를 받아들이고 기존의 생각과 행동을 조정하며 성장하는 과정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변화하지 않으면 우리의 지식과 행동은 고정되며 새로운 시각과 경험을 획득하기 어렵게 될 것입니다. 행복과 지혜는 성장과 변화와 깊게 연관되어 있습니다. 변화를 통해 우리는 자기 인식을 확장하고 새로운 가능성을 탐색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지식과 인식을 넓힘으로써 우리는 더욱 풍요로운 삶을 살고 자신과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를 더욱 풍요롭게 만들 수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도움됩니다.